명예회복을 노리는 기아 타이거스가 31일 일본 오키나와로 출국해 2019년 시즌 준비에 나섭니다. 올 시즌 기아 스프링캠프 화두 가운데 하나로 4, 5 선발 투수 선정을 꼽을 수 있습니다. 1, 2, 3 선발은 외국인 선발 투수 제이콥 터너와 조 윌랜드, 양현종이 예상되는 가운데 4, 5 선발은 캠프에서 경쟁으로 주인이 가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4, 5 선발 경쟁에는 윤석민을 필두로 임기영, 한승혁, 홍건희 등 기존 익숙한 얼굴들을 비롯해 김기훈, 홍원빈, 장지수 등 새로운 얼굴들도 경쟁에 뛰어들 예정입니다. 윤석민은 지난해 선발 투수로 시즌을 준비했지만 구속 약점을 해결하지 못하고 불펜으로 내려갔습니다. 부상 경력이 있는 만큼 올 시즌은 일정한 계획과 몸관리로 다시 한번 선발 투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17년 기아 우승 임기영 공이 있었습니다. 2017년 완봉승 2회를 포함해 8승 6패, 평균 자책점 3.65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작년은 8승 9패 2홀드, 평균 자책점 6.26으로 부진한 모습이었죠. 윤석민과 마찬가지로 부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제구 불안으로 불펜에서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했던 한승혁은 지난해 선발 투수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7승 3패, 평균 자책점 5.83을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KT 위즈를 상대로만 5승을 챙겼고 NC의 1승, 한화의 1승을 챙기면서 고른 성과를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기아의 새로운 얼굴, 2019년 1차 지명투수 김기훈, 홍원빈, 장지수가 있습니다. 150km를 던지는 왼손 투수 김기훈, 195cm 큰 키에 140km 중반대 빠른 볼을 뿌리는 홍원빈, 최고 속구 150km를 던질 수 있는 장지수 역시 김기태 감독에게 눈도장을 찍으며 신인으로는 이례적으로 1군 스프링캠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4.5대 1이라는 뜨거운 경쟁률 속에서 과연 기아 마운드에 새로운 얼굴이 등장할지 익숙한 얼굴이 자리를 차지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